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묵밭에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어떤 약초들이 있는지. 예, 지금 이게 보이는 이것이 달맞이꽃. 여기에서 씨에서 나오는 기름이 달맞이 종자유. 여기 씨에서 뽑아낸 추출물이 감마리놀렌산이라는 그 기름에서 뺄 수 있는 성분입니다. 달맞이꽃, 고지혈증에도 좋다고 합니다. 달맞이꽃, 그 다음에 쑥이 많이 있네요. 어떤 것이 있나 제가 한번 볼게요. 아, 여기 또 약성이 좋은 지느러미 엉겅퀴가 지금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지느러미 엉겅퀴도 간에 참 좋지요. 예, 꽃필 무렵에 채취해서 말려 물 끓여줬어도 간에 좋습니다. 지느러미 엉겅퀴 완전 밭입니다. 밭. 예, 또 어떤 것이 있나. 아, 여기는 익모초. 여성들에게 꼭 필요한 익모초. 또 어떤 것이 있나. 지친개가 또 꽃이 피가고 있습니다. 지친개, 들나물, 지친개 들나물입니다. 어린 순 들나물로 드실 때 삶아서 쓴물을 한나절 빼고 드시면 맛이 식감이 괜찮습니다. 또 여기는 개똥쑥, 이건 개똥쑥 군락지입니다. 또 개똥쑥, 완전 개똥쑥 밭입니다. 밭, 개똥쑥. 예, 여러분 오늘 제 영상에는 개똥쑥, 지친개 제가 비춰드릴게요. 개똥쑥, 그 다음에 지느러미 엉겅퀴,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지친개 들나물, 그 다음에 약성이 좋은 익모초, 예, 몇 가지 약성 좋은 식물과 들나물, 지친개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